자, 10강의 3번 읽어볼게요. 자, 재밌는 내용이 3번도요. There is a fine line between humor and offense. 자, 아주 섬세한, 미세한 경계가 있는데요. 유머와 offense, 모욕. 그 no offense 하잖아요. 뭐, 기분 나쁘게 하려던 건 아니야. 아니면 또는 뭐, 기분 나빠하지 마. 요 정도의 뜻이죠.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죠? 유머, 나는 이제 재밌다라고 했는데 상대방이 기분 나빠하면 offense가 되는 거죠. 근데 아주 그 선이 미세해요. 섬세해요. Most of us. 자, 우리 대부분은 like to believe. 자, that 이하를 믿고 싶어, 믿는 것을 좋아해요. We know the difference. 자, 우리가 차이를 알고 and understand. 이해한다 라고 믿는 거죠. Where to draw the line. 선을 어디에 그어야 될지. 그래서 요만큼은 유머고 여기 넘어가면 offense인 것 같다라고 우리는 차이를 알고 있다라고 믿는 것을 좋아해요. 자, in terms of 뭐라 뭐의 측면에서 what we laugh at. 자, 우리가 무엇에 관해 laugh at 하면 크게 소리내서 웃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는 나는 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we are often surprised to find. 자, 우리는 that 이하를 발견하고 놀라요. 종종 놀라요. Where we choose to draw the line. 자, 이게 주어예요. 그러니까 의문사절. 의문사절은 명사 역할을 해요. 여기서는 주어 역할을 하고 있어요. 뭐 간접 의문문 뭐 이런 말도 나쁘진 않은데 그냥 의문사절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게 좀 더 구조가 크게 잘 정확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선을 이제 어디다 그을지를 이제 어디다 긋는지는 differs from our friends. 자, 뭐에 따라 다르냐면 친구에 따라 다르고 family, our colleagues, 그쵸? 동료, 그리고 stranger, 그쵸? 낯선 사람. 여러분이 이제 이 관계에 따라서 어때요? 그 선이 다르잖아요. 그 얘기예요. 우리는 다르다는 것을 발견하고 웃는다. 놀란다. 그렇죠? 놀란다. 자, as there is no universal agreement. 자, universal 하면 이제 보편적인. 자, 보편적인 동의가 없기 때문에 understanding, 이해하는 거. What it is right or wrong to laugh at 까지가 주어예요. 아니, understand의 목적어가 돼요. 여기까지. 그렇겠죠? 자, 무엇에 관해서 웃는지가 아니, 아닌 것 같은데요. 자, 이해하는 것. What it is right or wrong to laugh at. 그쵸? 웃는 것이 옳은지, 그른지. 어떻게 해석해야 매끄러울까? 되게 쉬운 문장인데. 그냥 laugh at what이니까 무엇에 관해서. 그렇죠? 그것을 이해하는 것이 우리가 무엇에 관해서 웃는 것이 옳을까, 그렇지 않을까를 이해하는 것은 has long been, 오랫동안, 그리고 continues to be, 계속해서 contested. 자, 그쵸. 이거 질문한 친구들이 있었는데, 저도 처음에 이 문장 읽을 때, 우리 아는 단어잖아요. contest 시합인데, 동사로 무슨 뜻이지? 라고 저도 체크했던 것 같아요. 이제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경쟁을 벌이다. contest니까, 이의를 제기하다. 근데 조금 그러니까 경쟁을 벌이다, 다투다, 다투다 정도가 더 맞을 것 같아요. 논쟁하다의 뜻도 있어요. contest. 자, 그래서 contest a suit 하면 소송이잖아요. 그래서 소송을 다투다, 소송 싸움을 하다 이렇게 사전 찾아보니까 나오고요. 그래서 논쟁하도록 정리할게요. 이 맥락에서는. 그리고 매끄럽게 해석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계속해서 contest 되고 있다라고 해도 우리가 무슨 어감인지는 해석이 되니까 그렇게 넘어가도 돼요. 근데 사전적인 의미의 논쟁하다, 다투다, dispute 뜻이 있네요, 보니까. 자, much of the difficulty, 많은 어려움, in identifying the rights and wrongs of laughter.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자, 보세요. 자, 많은 어려움. 주어가 단수니까 동사에 s가 붙었죠? 그렇죠? 무엇이, 그러니까 웃는 것에 대해서 이게 옳은지 그른지를 분별하는 그런 많은, 그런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stem from 하면 어디에서 비롯되다. stem이 줄기잖아요. 그래서 stem from 어디에서 비롯되다. 자, 어디에서 비롯되냐면 its ambiguity. 자, 모호함. 뭐 이중 ambiguity, 모호함이 딱 좋을 것 같아요. Moreover, 더구나 what is deemed appropriate to laugh at, laugh at. 여기가 주어네 보니까. 그쵸. 자, deem 하면 뭐뭐라고 여기다의 뜻이었고요. 우리 앞에 다른 지문에서 나왔었죠. 그런데 여기선 수동태니까 여겨지는 것, 적절하다고 여겨지는 것, 웃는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떤 대상에, 뭐에 대해서 웃는지가 적절하다고 여겨지는 것은 changes, 변해요. From one generation, 세대에 따라서 다르고, nationality, 국적, gender, 성, religion, 지역. 자, ethnicity. 자, 강세 좀 확인해 볼게요. 자, ethnic 하면 이제 민족의인데요. ethnicity. 강세 뭐 이럴 것 같은데요. 자, ethnicity 제가 민족성이라고 찾은 것 같은데 보니까요. ethnic 하면 민족의고, ethnicity, 민족성에 따라 다르고, 그리고 race to another. 인종에 따라서 달라요. 자, 여기 from 이렇게 A to B예요. 앞에 물론 A가 많죠? 자, there is to the acceptability. 자, acceptability 하면 자, acceptable 하면 받아들일 수 있는 이니까 acceptability 뭐 받아들일 수 있음. 풀어서 얘기를 하면 그렇고요. 뭐 용인 가능성 뭐 풀어서 얘기 좀 더 어려운 말로 또는 morality 도덕성 에는 무엇이 있다. Of laughter. 자, 웃음에 자, 받아들여짐. 그리고 웃음의 도덕성에는 밑줄이 있다. Which shift and changes. 변하고, 자, 이동하고 바뀌죠. And it can be used. 자, 그리고 사용될 수 있어요. To challenge social norms. 그래서 social norm, 사회적 규범에 challenge, 이의를 제기하고 도전하고 규범에 도전하거나 or embed. 역시 요거 물어본 친구도 있었는데요. Embed. 무언가를 어디다가 탁 꽂아 놓는 거예요. 그래서 embedded. 어떤 문장 안에 들어있는, 어디에 들어있는 embedded. 이게 수동태로도 여러분이 아마 이 표현을 많이 봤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 단단히 박다 이런 뜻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확고하게 하다. 이렇게 뭐 해석은 했어요. 또는 확고하게 하는데 사용이 돼요. 자, embed them. 그것들을 어디다 탁 꽂아 놓는다는 얘기예요. Further in society. 사회에 더 깊이 확고히 하는데 사용될 수 있다. 자, 이 글에 답이 뭘까? 사실 그러니까 문제를 풀면서 여기가 main idea인 것 같다라는 부분을 사실 표시를 해놔야 돼요. 저는 어디서부터 표시했냐면 여기. 자, 보편적인 agreement가 없어요. 그쵸? 무엇에 관해서 웃는지가 옳은지 그른지 그리고 적절하다고 여겨지는 것이 또 달라요. 이렇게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저는 체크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 체크를 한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Generation, nationality, gender, religion, ethnicity, and race에 따라서 다르다. 무엇이요? 어떤 대상에 대해서 웃는 것이 유머인지, 모욕인지, 그죠? 그 적절한지, 그렇지 않은지는 다르다. 자, 딱 뭐 이렇게 해당하는 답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자, 볼게요. 자, resistance 하면 저항, consistency. 잠깐만요. 일관성. 자, 일관성이 있다. 이거는 반대잖아요. 그쵸? 달라진다고 라고 했으니까. 자, commitment, 전념. Attractiveness, 매력. 자, subject가 subjective, 주관적인.
자, ness가 붙어서 명사가 됐죠. 주관성이 있다. 그래서 이러이러한 거에 따라 다르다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5번일 것 같고요. 당연히 여기 밑줄 친 부분이 포함된 이 문장을 꼼꼼하게 봐야 되는데 전 이 부분을 어, 이 부분이 저는 main idea가 이 부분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넘어가기 전에 뭐 아직 제가 뭐 시험 문제를 낸 건 아니지만 요거 좀 여러분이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단어의 영영 뜻을 여러분이 매번 영영 뜻을 찾아보진 않잖아요. 저도 우리말로는 나오는데 이게 무슨 뜻이야? 좀 정확한 뜻을 알고 싶을 때 영영 뜻을 찾아보는 편이긴 하는데요. 여기 universal, contest, 또 뭐 identify, ambiguity 좀 맞나요? Theme, morality, embed. 요 정도 단어의 영영 뜻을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요 정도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